각본, 시나리오, 연기, 장식, 이건 작품이야. 10 to 10. <laughs> 우리나라랑 똑같다, 똑같다. 전화번호 한국으로 전화해봤나봐요. 유하연아. 일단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릴카입니다. 아, 도비는 어떻게 보면 선견지명이 있을지도 모르는 게 누구보다도 달고나 세트를 먼저 샀어요. 달고나 세트 가격이 오르기 전에 주인님 언제가 유튜브 각을 쓰세요 하면서 보내놨는데 제가 한 번도 펴보질 않다가 안타깝게도 여기서 하지 않고 부엌에서 하고 이래야 돼가지고 저는 약간 진짜 참가자 입장으로 왔습니다. 골라야 돼요. <laughs> 제가 심지어 이게 랜덤인데 아마 하나는 좀 어려운 거고 하나는 좀 쉬운 걸 텐데 여러분이 정해주는 걸로 해서 이제 만약에 깨부시면 뭐 벌칙을 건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벌칙 뭐 할까? 아, 홍삼! 오케이, 홍삼. 홍삼 환이요? 아씨. 근데 이게 달고나 모양이 진짜 복불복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씨. 아, 이거 오일남 할아버지 거잖아. 아, 설마. 와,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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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그러면 이 둘 중에서 하나를 여러분이 뽑아줄 건데 일단 다시 뚜껑을 닫고 이제 섞을 거예요. 그 다음에 채팅을 한번 올릴 거야. 다시 딱 풀었을 때, 일단 풀었을 때 제일 위에 있는 번호로 할게요. 몰라. 진짜로 몰라. 진짜 다 걸고 몰라요. 위에가 1번, 위에가 2번이에요. 잠시만, 한번 올리고, 됐다. 야, 이제 된다. 후. 제가 딱 녹였을 때 제일 앞에 있는 분 거가, 오, 2번. 아래 거예요. 이 아래가 별이냐? 세모냐? 자, 2번. 아씨, 누구야 2번 뽑은 거?
저 진짜 인정? 솔직히 환 나한테 완전 벌칙인 거 인정하시죠? 아, 왜 이렇게 두꺼워? <laughs> 해볼게. 저 진짜 어릴 때도 안 해봤거든요. 야,
실패 시 한 박스 다 드시는 건가요?
이거 기별도 안 가는데? 저 잠시만, 이거 아니 어떡하지? 야 이거 핥을 수도 없잖아. 이게 뭐예요? 아이, 맛있다. 아니.
일찍 때려치고 빨리 씹어 먹읍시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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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무슨 간장게장 빨아먹고 있는 건데.
이거 그냥 달고나 먹방인 거죠.
6번 탈락 456번 탈락.
탈락했습니다. 저는 오징어 게임 하면 왠지 별을 고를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요. 예쁘다고. 이렇게 뒤졌겠네. <laughs> 최악이었어요.
두 개 거시고 묻어?
한 두 개 묻어요? 아, 오케이, 갑시다. 이거 뭔데? <laughs> 요즘 TV도 이거보단 얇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게 애초에 너무 두꺼워. 아, 무서워. 두개골이 나가는 거잖아. 와, 씨. 아, 너무 달아. 우액. 나의 사회적 체면 그런 거 없어. 아, 나 환 먹기 싫어. 환 진짜 맛없어.
뭐자?
오, 됐다, 됐다, 됐다.
와, 됐다! 세모가 미래다. 아우 달아. 제가 뭘 할 거냐면 지금 오징어 게임이 사실 이제 어느 정도 인기 확 하다가 이제 없어질 때도 됐는데 전 세계적으로 좀 많이 오래 가는 것 같더라고. 프랑스 댓글 읽기 어떻게 보면 약간 국뽕 컨텐츠인데 약간 Do you know 느낌이긴 한데 좀 흥미롭더라고요 저는. 237만 회, 206만 회. 내가 프랑스에 어릴 때 갔을 때, 어릴 때 살았거든요. 저 프랑스에서 태어나가지고 9살까지 살았는데 나 혼자 아시아인이었는데 너 어디서 왔어? 이러면 아, 나 한국에서 왔어 하면 아무도 몰라. 일본 아니면 중국밖에 모르고 한국 아는 애들은 North Korea밖에 몰랐어. Je regarde cela après avoir fini la série il y a une semaine. Je vous jure que ça me donne encore des frissons. 나 이거 본 지 일주일 됐는데 아직도 소름 끼쳐. 2012년 싸이, 2021년 squid game. 강남 스타일도 엄청 진짜 제대로 유행을 했어가지고 그때는 제가 에어프랑스가 2015년 6년이니까 그때 애들이 다 강남 스타일은 알았어. Magnifique série, hâte de voir la saison 2. 시즌 2 너무 기대된다. L'une des meilleures séries asiatiques que j'ai regardées. 내가 본 아시아 드라마 중에서 제일 재밌는 거 중에 하나고 최고 중에 하나고 Je suis tellement contente de cette série coréenne soit devenue internationale. 이 한국 드라마 유명해져서 너무 기뻐. Et que le monde s'y intéresse. 그리고 세상이 그거에 대해 관심을 가져서 좋아. Bref, des jeux d'acteurs incroyables, les décors sont super soignés et l'histoire est super bien écrite et intéressante. 일단 연기를 진짜 잘하고 그리고 이제 장식 같은 게 진짜 멋지고 그리고 스토리가 굉장히 흥미롭다. 배틀로얄류가 좀 해외에서 인기가 많다나 봐요. Ils sont trop forts les Coréens. 아, 한국인들 겁나 강해. 프랑스에서 살던 입장에서는 이런 말이 진짜 좀 신기한 게 원래 한국이 어디 있는지도 진짜 몰랐고 해봤자 뭐 김종은 막 이러면서 종은 종은 막 이래서 제가 짜증나가지고 야, 네 핸드폰 어디 거냐 그러니까 삼성이더라고. 아, c'est coréen 이거 japonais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와, les Coréens sont en train de nous envahir 막 이러면서 진짜 진짜 짜증났었거든요. Oh my gosh, je suis choquée. Je me demande qui a eu l'idée de faire une série comme ça. Oh. 약간 축약어 되게 많이 쓰는데 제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프랑스 젊은이들이 쓰는 축약어를 잘 몰라요. 아, 너무 충격적이었어. 어떻게 이런 뭐 드라마에 뭐 아이디어를 냈지 한 다음에 요즘 애들 쓰는 말, 요즘 애들 쓰는 인터넷 용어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La voix de Sang-woo en français est ce qui m'a fait rester sur ce dub. 상우 역할 더빙이 나를 자꾸 여기 있게 광고 불어로 돼 있나?
1, 2, 3, Comme le jeu auquel on jouait quand on était gamin.
아, 너무 어색해! 프랑스가 지금은 좀 다를 텐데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자국어 보호 정책 때문에 TV에 나오는 거 다 더빙이었어요. 1, 2, 3, 1, 2, 3, sun 이런 soleil가 이게 태양을 말하는데 뭐 이런 게 있었...
Comme le jeu auquel on jouait quand on était gamin.
Et comment tu feras ça? Je ferai ce qu'il faut pour.
목소리 너무 안 어울려! 나 하나도 더빙 이게 무슨... 너무 이상해! <laughs> 진짜 이상해! 한번 해서 똑같은 것 같은데 댓글이 C'est une vraie réussite cette série, je suis accro. Un genre de battle royale, oui. Toujours aussi talentueux ces Coréens. 와, 이 드라마는 진짜 대박 성공적이고 이것도 역시 battle royale류의 장르야. 근데 한국인들은 재능이 넘쳐 흘러 언제나. 맞지? Cette série nous tient par les sentiments. Putain. 저 putain 란 시읍 비읍이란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 얘네가 우리나라랑 똑같이 써요. 강조할 때, 놀랐을 때, 뭔가를 떨어뜨렸을 때, 개쩐다고 말할 때 이걸 다 써요. 이 시리즈는 감정을 너무 이제 쓰게 한다. J'ai trop pleuré à l'épisode débile. À l'épisode débile. 이거 구슬치기 할 때 나 겁나 울었어. 그 다음에 je confirme le moment débile est hardcore et nous rappelle que des gens ont de l'âme et d'autres pas. C'est ça qui fait le plus mal sur tout ce que dit le vieillard. 아, 그러니까 이 구슬치기 하는 거 보면서 이거 되게 하드코어한데 이게 나를 기억나게 했다. 이 사람들이 영혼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그리고 이제 특히나 이게 오일남 할아버지가 말하는 게 슬프게 했다. 근데 이거 6화에서 우는 외국인 많더라. Korean 신파가 잘 통했어. 여기 시를 썼네. Quelle écriture, quel scénario, quel acteur, quelle actrice, quel décor, quelle morale, quelle série, quel chef-d'œuvre. 10 to 10. 오, 각본, 시나리오, 연기, 장식, 뭐랄까 메시지, 그리고 드라마, 이건 작품이야. 10 to 10. tueur이란 말이 자꾸 나오는데 잠시만요. 어렸을 때 제가 8살 때까지 써본 적이 없어서 대량학살! 아, 대량학살이란 뜻이구나. 제가 유치원에서 배운 적이 없는 단어라서 제가 모르네요. 제가 9살까지만 살다 와가지고. J'ai fini la série en 2 jours, c'est une tuerie. 나 이거 이틀 만에 다 봤는데 이거 진짜 완전 slasher 막 엄청 서로 죽이는 거야 라고 말하는 걸 수도 있고. C'est le top niveau vite en deuxième saison. 아, 이거 진짜 top level이다. 시즌 2 내놔라. 이거 너무 칭찬만 하니까 읽으면서 약간 S'il y a une saison 2, vous pensez ça sera en quelle année? 이거 시즌 2 몇 년도에 나올 것 같아? <laughs> 우리나라랑 똑같다 똑같다. 이거 감독이 시즌2 안 만들 거랬어. 이런 애 있었고, 야, où t'as vu ça? 이거 어디서 봤어? Sur internet et une interview de lui où il le disait clairement. 인터넷으로 봤고 감독이 직접 똑똑히 말했어. 이렇게. Oui, mais apparemment quand il a fait l'interview, c'était avant que Squid Game devienne populaire, mais je crois qu'il a réalisé le succès de la série et lui réfléchit à une saison 2. Après, je sais pas, on verra bien. 아, 근데 그 인터뷰했을 때는 이렇게까지 대성공하기 전이었거든? 그래서 이렇게 잘 됐기 때문에 나는 시즌2 만들 것 같아. 우리 한번 두고 보자고 라고 하네요. 굉장히 논리적이에요. 아, ne pas regarder, c'est nul, c'est une merde. 이거 보지 말아라. 이거 진짜 개별로고 완전 쉣이다. 이런 게 나오니까 저는 약간 안심이 돼요. 확실히 댓글 관리를 안 한다는 거. 일단 이 친구를 한번 분석해보죠. 엄청난 악플을 달았는데 잼민이네요. <laughs> 너 19살 안 돼서 엄마가 못 보게 해서 욕하는 거지. 막 이러고. À l'épisode VIP, c'est un peu dégueulasse là où il <laughs> était tout nu. 아, VIP 에피소드에서 다 벗고 있었을 때 진짜 그거 좀 역겨워. 그거는 저도 동감합니다. 저는 진짜 그 경찰이 그걸 할까봐 너무 무서웠어요. Costume ressemble énormément à la Casa de Papel. 이거 종이의 집. 이거 costume이 진짜 종이의 집이랑 비슷해. L'idée existe déjà dans les milliers de films. Il faut m'expliquer pourquoi everyone want to watch this series. 뭐 이런 아이디어야 뭐 많은 영화에서 있으니까. 근데 왜 모든 사람들이 이 시리즈를 보려고 하지? 뭐 이런 느낌. Pourrais-tu en l'épisode entier, s'il te plaît? J'ai le moyen de regarder Squid. J'ai pas le moyen de regarder Squid Game. 얘 넷플릭스 결제를 안 해가지고 혹시 full 영상 볼 수 있는데 없나요? 아, 약간 어른인데 내 어린 남동생 학교에서 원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했는데 이제는 새로운 규칙이 생겼어. 진 애를 발로 차는 그런 규칙이 생겼어. 제발 이런 끔찍한 짓은 그만하자. 세상은 이미 미쳐있는데 라고 하네요. 부모님들이 되게 싫어한다고 하더라고. 이게 좀 폭력적이라 어른들 컨텐츠인데 너무 유행을 하니까 애기들까지 다 노출이 돼서. Bof, c'est un copier-coller de Battle Royale. 이거 배틀로얄 복붙이야. 해외 애들이 이런 배틀로얄류를 일단 좋아해. 장르가 되게 얘네가 좋아하는 장르인가 봐. 아씨, 이런 애들. 와, 이거 유명해지기 전에 이걸 봐서 너무 자랑스러워. 그러니까 나는 이거 제일 처음 봤다 이런 느낌. Le numéro est faux, je viens juste d'essayer. 전화번호, 나 번호, 그 전화번호 시도, 그거 거짓말이야. 그거 없는 번호야. 나 방금 해봤거든. 한국으로 전화해봤나 봐. 하여튼 대박이 났군요.
아, 신기하긴 하다.